좀 잡히나? 앉으시지. 뜻! 아마 서있을 게 옛날에 동수형님에 형도 형님 작업하고 나서 이런 데 쪼그리고 앉아가. 뜬금없이 저한테 쪼그려나고 바다 거북이하고 수영시합 하면 누가 이기겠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동수형님 죽고 도대체 그게 무슨 소리지? 생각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알았나 무슨 소린지? 뭐 정답은 알겠지만 친구끼리 싸우자니까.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을 거고 고마 부질없는 짓을 하는 게 아닌가 혹시 그런 거 아니었을까예 그래 뭐 그럴 수도 있겠네 해운대랑 온천장만 떼서 제가 따로 독립하겠습니다 남포동 서민 쪽은 그러면 옛날처럼 형님 아시죠? 넌 가가 소변 좀 보지. 예, 회장님. 아, 나는 솔직히 억수로 놀랬다. 옛날에 내가 어머니가. 많은 깐란쟁이 됐고, 아가. 동생님 보고 막 울고 그랬을 때. 나는 그만 족한 줄만 알았지. 어디 상상이 냈겠나? 재판, 같이 받았다면서요? 맞지? 그 당시에, 준석이 형님이 고만 솔직하게 다털어놓는 바람에, 난 얼마 있다 나왔고, 내 삶은, 뭐 그때는, 무조건 해라카면할 수밖에 없었던, 그런 시추이션 나였겠나? 말이야, 바른 말로. 준세계 형님 스스로가, 내를 당신 부친 밑에 심어놨대. 바로 그 당사자, 이거. 사실 그 사건이 있었을 때, 내는 속으로 참 많이 괴롭았다 동수 형님과 맨날 같이 지내다 보니까, 인간적인 모습도 많이 보고 나도 모르게 정이 억수로 들어본 게 어째 생각하면 사람이 좀독해서 그렇지 참 투명한 분이었거든. 나한테는별 기억도 없는 사람입니다. 고마 준석이님한테 전한다는 말씀만 하셔. 내솔직히 네, 이준석이 그 양반이 누구를 직접 작업하는 걸한 번도 본 적이 없다. 절대로 지선해는 피안 묻히고 옛날부터 저 밑에 꼬맹이들만 시킨단 말이야. 그 말을 나 보자였습니까? 네 혹시 그 내가 부친을 담가놨고 얻어받은 사람이 누군지 아나? 이야기나 하번 나눠볼래? 철없는 19살 때 내가 뭐를 알았겠소? 지금 생각하면 진짜로 바보 같고 고마 죽도록 후회스럽소. 그놈의 건달대가리 애가 뭐 할기라고? 친구끼리 그래 칼질을 시킨긴지. 자, 이제 철수 돌 해라. 다 맞춰 놨 지. 오 니다. 이걸로 종결한다. 들어오나. 다들 인사하라고. 와. 나 보고 인사하라네. 내가 리이고 여보세요. 내 지난번에 차마 못한 말이 있어가 전화했소. 연장 써봐서 알고요 사실 누구 작업할 때 고마 몇방 주고 평생 풀고 만들면은 그걸로 끝나는 일아요오 원래 사람이 사람한테 그래 독하게는 칼질 못하지 별 헬로 저항도 못하고 쓰러지길래 고막 끝낼라 했는데 은기 그 씨발놈이 끝까지 당신 붙친 얼굴이... 자꾸만 꿈에 나타나... 나도 인자... 더 이상 못 견디겠소! 네, 그날 내는 뭔데? 네 그냥. 집에 늦게 가가. 네, 그냥. 네, 그냥. 네, 네, 그냥. 네, 그냥. 네, 그냥. 네, 그냥. 네, 그냥. 네, 그냥. 네, 그그날 밤에 동 신수이 대신에 대를 김반장님 이런 넙기로 약속안 했나? 내일 저녁까지 병원에서 작업한 새끼들 다들 붙들어온다. 안 그러면 뭐. 나도 방법 없다. 인제 뇌는 도로 철창이다. 범인들은 대범하게도 경찰을 다른 곳으로 유인한 뒤 병실에 들어가 범행을 저질렀습니다. 경찰은 이번 사건을 조직폭력배들 간의 세력 다툼으로 보고 있습니다. YTN 김인철입니다. 오늘도 전국의 대체로 맑은 가운데 일교차가 크겠습니다. 기상청은 동해상에 있는 고기압의 나 들어와. 둘이서만 이야기가 좀 있으니까 저가 있어라. 그 전에 따로 응기를 한번 봤다면서 예 뭐야 말안 했나 뭐별 특별한 내용도 없고 쓸데없는 소리에 시부리가 괜찮이 수있을남았다 고마 꼭듯 발바 푸 는게 맞 다면서요？경찰 하고, 셔버는 내가 본다. 그러기 전까지 2년이건 3년이건 조용히 밖에 있어라. 네가 도자겠다는 연락을 하면 또는 내가 필요한 만큼 붙이질 거고. 왜 떨쳐가. 신을 줬다무서요 우리 아버지. 당갑 보라고. 어디로 가까이 해? 내보고 어데 오라는 사람이 있나? 난 친구 있나? 제일 친했던 누군? 옛날에 죽었습니다. 와, 제가 생각을 잘못했어요.